안녕하세요. 강화도 더샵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양도면 삼흥리에 소재하고 있는 이 층으로 아주 잘 지어진 주택을 소개할까 합니다. 본 건물의 토지 면적은 사백삼십 평이고요. 일 층과 이 층 합쳐서 총 건물 면적은 오십구 평입니다. 벽돌 구조로 견고하고 튼튼하게 잘 지어진 집이고요. 방향은 정남향이라 햇살이 아주 잘 됩니다. 외포리 해안도로에 근접해 있어서 바다를 보면서 운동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. 본 건물은 이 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. 내부에서도 이 층을 올라갈 수 있지만 외부에서도 이 층을 따로 올라갈 수 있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은 아래층, 위층 따로 각각 되어 있고요. 방 세 칸에 화장실 세 칸으로 온 가족이 살아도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나머지 영상도 마저 보시고 궁금한 점은 아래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자세한 설명 나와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